자, 지금 첨단 깜짝 놀랐죠? 어, 이거 뭐지? 이거 유튜버만 아는 겁니다. 이런 거. 너 왜 이렇게 불만 있냐 나한테? 어, 약간 뭐 아까 와탕카 몇 번 시켰더니 막 지금 이 새끼 왜 이렇게 나대지? 이런 표정으로 날 보고 있는 것 같아. 자, 잘 보세요. 아니 지금 봐봐. 너 지금 잠깐만. 너 지금 아니에요 이런 말도 안 하잖아. 야, 야, 뭐 나, 나 이상하게 본다고 하니까 이 새끼 지금 너, 아, 아, 아니에요 보통 이런 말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선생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그래 안 그래? 근데 왜 안 했어? 그렇게 그렇게 봐도 된다는 거야 내가? <laughs> 잠깐만. 와탕카 해봐. 아, 자, 자 여기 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유리, 유리, 근호가 있는 식의 변형. 여러분 이제 보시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A 루트 B는 이 안으로 들어갈 때는 A 제곱이 돼요. 왜냐면 A는 루트 A 제곱이니까. 그럼 이거는 루트 A 제곱 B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들어갈 때랑 나올 때는 제곱으로 빼줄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어, 일 번에 쉬운, 쉬운 문제지만 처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차, 차근차근 해보죠. 이 루트 육은 이가 안으로 들어가니까 사를 곱해야 돼요. 이십사가 되고 루트 이백구십사는 자, 이게 중요한데 이런 게 파이팅이야. 칠을 제곱하면 뭐죠? 사십구. 그럼 얘는 사십구 곱하기 몇일까를 생각해 봐야 돼요. 그때 꼭 일의 자리를 보세요. 제 팁입니다. 사십구, 구에다가 뭘 곱해야 일의 자리가 사 돼요? 구, 뭐, 와, 마. 아니, 뭐, 아니, 지, 구, 뭐, 마, 파. 구, 뭐, 어, 사. 구, 구에다 뭘 곱해야 되죠? 육을 곱해야 되잖아. 아, 사십구 곱하기 육이겠구나. 그러니까 이게 칠 루트 육이란 걸 알 수 있어요. 진짜로 또 이백구십사 나누기 사십구 하지 말고 여기 옆에다가 조그맣게 이백구십사 나누기 사 이런 거 하지 말라고. 구마 아, 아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바로 잡으라고. 자, 어쨌든 A는 이십사고 B는 육이다. 더하면 삼십. 제가 중삼 여기 수업 광고글 제목을 생각해 봤어요. 제 말 한번 들어보세요. 그대로 진지하게 평가해 주세요. 광고글 제목. 중삼 때 인생을 배웠다. 어?
실수와 무리수. 작품명 김지현. 야, 이거, 야, 이거 진짜 이거 굉장한 글 아니냐? 원래 인생은 실수와 무리수로 배우는 거거든. 이거 무슨 뜻인지 아직 모르는, 야, 차장 무슨 뜻인지 아는 거지, 지금 이거. 나는 뭘 잘해? 나는 무리수를 잘하잖아. 나는 맨날 무리하잖아. 오버하잖아, 나는. 그, 이제 나는 그러니까 오버를 한번 해보고, 아, 이 정도 오버하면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그런 거, 미사 무슨 말 알지? 근데 내가 막 여기서 막 노래를 막 이렇게 부른 다음에, 아, 이 정도로 하면 오히려 안 웃기고 약간 분위기가 다운되는구나. 이제 무리수로 배워가는 거야, 인생을. 그 다음에, 이해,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근데 무리수를 두지 않으면 안 돼. 아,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말이야. 인생에서 무리수를 좀 둬봐야 된다는 거지. 아, 내가 오버 해볼까? 하면서 그걸로 배워가는 거지. 어때? 형, 이거 어땠어? 이거? 괜찮잖아요. 뭐 중삼 수업 이렇게 진행합니다. 이런 게 아니라 이거 제목이고. 저한테 진짜 무리수는 배워야 되지 않나. 제가 무리를 잘하니까. 네? 제가, 제가 오버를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무리수는, 무리수는 꼭 저에게 배우세요. 이게, 이게 이제, 이게 이제 썸네일 딴 겁니다, 지금 방금. 자, 그러면은 이 번 문제로 봐보겠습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은 이라고 돼 있어요. 다음 중 옳은 것은. 이 루트는 분배가 돼. 곱셈, 나눗셈에 대해서. 그럼 이제 옳은 것은 오 번부터 읽어야 됩니다. 진짜 이런 거 제가 꿀팁이라 했어요. 그럼 삼이랑 이랑 곱하면 육. 루트 이랑 왜 그러죠? 루트 이랑 루트 오랑 곱하면 뭐죠? 루트 십. <laughs> 아, 나, 막, 막, 인정하냐? 지금 왜 무리수, 나 저한테 배워야 되잖아. 지금 약간 무리수를 둬야 된다고. 이 문제 풀이에도. 오 번 이거니까 바로 정답이잖아. 넘어가겠습니다. 삼 번. 루트 이십, 어, 이거 중요하다. 진짜. 루트 이십사 분, 진짜야. 엄청 중요해. 루트 이십사 분 칠이야. 머리를 써야 돼. 잠깐만. 분모 분자에 루트 이십사 곱하는 거 아니야. 이십사 안에 있는 제곱수가 있어. 그거 빨리 찾아야 돼. 제곱수. 일, 사, 구, 십육 중에 제곱수가 있다고. 그게 뭐죠? 사. 좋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사 곱하기 육이란 말이야. 머릿속에서 하는 거야, 이런 거는. 근데 사는 나올 때 이로 나와. 그러면 이제 이 다음에 분모 분자의 루트 육을 곱하는 거야. 루트 육을 곱하면 십이분의 칠 루트 육이 되는 거지. 아, A는 십이분의 칠이다.
자, 루트 사십팔, 루트 이십. 진짜 우리 파이팅 하자. 사십팔 안에 있는 제곱수 일, 사, 구, 십육, 이십오, 삼십육 이거 중에 사십팔 안에 있는 제곱수 뭐가 있죠? 사. 그치. 이거 소인수분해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는 루트 십육 곱하기 삼이 되고 루트 이십, 이십 안에 있는 제곱수 뭐가 있죠? 사. 좋아요. 오, 지금, 지금 약간 찬영이 각성했구나. 아까 거기서 이제 드디, 내 이미지를 이렇게 둘 순 없다. 어, 이거 해서 자, 그러면 십육은 사가 되고 사는 이가 되니까 아, 이렇게 된다는 거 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약분하면 이가 되고 분모 분자에 루트 삼을 곱하면 육분의 루트 십오가 되는 거죠. 육분의 일이 됩니다. 문제에서는 b분의 a를 구하랬으니까 육분의 일분의 십이분의 칠이 됩니다. 이런 거 할 때 어떻게 하냐면 분모, 이, 이, 이거 이거 하지 마세요. 제 앞에서 이거 번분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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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됩니다. 육과 십이를 동시에 날려버릴 수 있는 수가 뭐예요? 십이잖아. 소름 끼치게 왜 그래? 육과 십이를 동시에 날려버릴 수 있는 수가 뭐라고? 십이라고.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이. 얘는 칠. 그러면 이분의 칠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뭐 이게 이, 칠은 아니지만. 자, 사 번으로 갈게요. 사 번. 야, 오늘 여기 팔 번까지만 하고 제가 좀 그 정리를 하고 싶어요, 수업을. 그러니까 우리 파이팅 있게 잘합시다. 사 번. 세로의 길이가 이인 직사각형을 다음 그림같이 모양과 크기가 같은, 모양과 크기가 같다는 게 무슨 말이죠? 합동이다. 모양과 크기 같은 합동이라고 합니다. 어려운 말로. 이 다섯 개가 모두 합동이에요. 그랬더니 이 큰 사각형과 이 작은 사각형이 닮아 있대. 그럼 여기의 길이를 A라고 하면 여기의 길이는 몇이야? 오의 이가 되겠지. 고마워. 정신 차리자. 좋아. 자, 그러면 작은 사각형에서의 가로 세로는 이 대 A야. 이 대 A. 큰 사각형에서의 가로 세로는 오의 이 대 이인 거지. 그러면은 비례식에서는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으니까 오에이 제곱이 사가 돼. 그럼 A 제곱은 어! 죄송합니다. 미서 지금 많이 놀란 것 같은데. 자, 오분의 사가 됩니다.
아, 제가 이거 제 삼 년 전까지 잡았거든요. 떨어지는 것도. 저는 여러분, 제가 재능이 있다면 순발력이 좋아요. 여러분, 제가 이거 분필 던지고 반대쪽에서 잡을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분필을 던지고 반대쪽에서 잡습니다. 아, 불가능, 아, 그러니까 너도 알 거야. 이거 플래시맨 불가능하잖아. 근데 저는 한다니까. 잘 봐. 제가 이렇게 던지고 반대쪽에서 잡습니다. 잘 보세요. 진짜, 진짜, 아, 진짜로. 야, 이거 진짜 잘 봐. 간다. 야, 진짜, 진짜. 어때요? 아, 지금 깜짝 놀랐죠? 너무 빨라서. 아, 이거 진짠데. 자, 에이제곱은 오분의 사다. 자, 문제에서 큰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오에이 곱하기 이, 십 에이를 구하라는 말이에요. 근데 여기 보시면 에이제곱이 오분의 사예요. 그럼 에이는 뭐라 쓰냐면, 진짜 집중. 여기서가 중요해. 지금부터. 에이는 루트 오분의 이야. 이거를 처음에 배울 때 잘 배워야 되는데 루트 오분의 사라고 적지 마. 분모 분자에 처음부터 내려가는 걸로 돼. 그러면은 오는 루트 오고 사는 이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로 가, 가볼게. 바로. 그러면 십 에이는 십 곱하기 루트 오분의 이야. 근데 제가 이, 예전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 유리화하지 말고 십을 루트 오, 루트 오, 이라고 생각하라고. 어, 대충 보지 말고 진짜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라고 생각해 봐주세요. 루트 오, 루트 오, 이. 그럼 루트 오, 루트 오 없어져요. 그럼 이 루트 오 곱하기니까 바로 사 루트 오가 나오는 거야. 꼭 이렇게 계산하는 우리 꿈나무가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 자, 지금부터 이제 당겨볼까요? 삼십이 안에는 제곱수가 뭐가 있어요? 삼십이 안에 제곱수 뭐 있어요? 일, 사, 구, 십육 중에 빨리 삼십이 안에 뭐 있어요? 십육. 그럼 이거는 십육 곱하기 이, 사 루트 이구나. 바로바로 쟁기자. 진짜로. 이거 바, 바, 뭐, 바로바로 쟁겨. 이십사 안에 있는 제곱수 뭐 있어요? 사. 그러면 이건 사, 육에 이십사니까 나오면 이가 나와야 되니까 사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육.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사 루트에서 루트 이 빼니까 삼 루트 이. 사 루트 육, 이 루트 육 뺄셈이니까 마이너스 육 루트 육. 에이가 삼이고 비가 마이너스 육이다. 에이가 삼이고 비가 마이너스 육이다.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정답은 오 번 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육 번. 다음 계산 결과가 유리수가 돼야 된대. 자, 요렇게 두 개 곱하면 자, 지금 두뇌 개발 프로젝트라고 했습니다, 우리. 루트 십 안에는 뭐가 있어요? 루트 오가 있어요. 루트 십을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지금. 그럼 루트 오, 루트 오 곱하니까 오가 생겼어요. 거기에 삼이 있으니까 삼 곱하기 오 곱하기 루트 이. 십오 루트 이라고 바로 적어주세요. 이렇게. 알겠지? 자, 그럼 마이너스 원리를 잘 알, 그냥 루트 오, 루트 오 곱하면 뭐야? 오니까 이분의 십오 엑스. 쉬워. 이거는 이 루트 이 엑스. 마마니까 루트 이 루트 이 없으면 팔이 됩니다. 그러면 루트 이로 묶어줘 볼게요. 일단 루트 이로 묶으면 십오 마이너스 이 엑스 루트 이가 되고, 그 다음에 루트 이가 없는 것끼리 묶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 엑스 플러스 팔이 됩니다. 문제에서 x는 유리수라고 했어요. 유리수랑 무리수는 섞일 수 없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얘가 영이 돼야만 이게 없어지겠죠. 루트 이가 없어져야지만 유리수가 될 수 있으니까. 지우씨 이거 이해되나요? 야, 지금 좀 빨리 나가니까 좀 어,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잘 들어보세요. 그럼 x는 이분의 십오구나. 얘가 영이 돼야 되니까 x가 이분의 십오다. 루트 이로 묶어주자. 그런 문제가 지금 육 번 문제. 어? 방금 배웠어. 정수 부분. 루트 a의 정수 부분을 괄호 a라고 한다. 소수 부분을 이렇게 한다. 자, 보시죠. 이거는 의미하는 게 루트 십칠의 정수 부분이고요. 얘는 의미하는 게 지금 여기서 루트 십팔의 소수 부분이에요. 그럼 루트 십칠의 정수 부분은 당연히 사예요. 이거는 of course야. 여기는 사가 들어가고. 근데 괄호 십, 괄호 십팔은 루트 십팔의 소수 부분인데 소수 부분은 어떻게 구한다고요? 그 수에서 뭘 뺀다? 정수 부분을 빼야 된다. 그럼 루트 십팔의 소수 부분은 루트 십팔에서 루트 십팔의 정수 부분을 빼야 된다. 루트 십팔의 정수 부분은 사예요. 여기는 들어갈 게 루트 십팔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그럼 이제 식을 적어보면 사 플러스 루트 십팔은 삼 루트 이예요. 이렇게 돼요. 그럼 이제 계산을 해보면 사 플러스 이렇게 곱하면 육. 아, 십 마이너스 사 루트 이구나. 정답이 일 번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팔 번. 오늘 수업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지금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삼각형 에이비오를 에이비오를 그런 거 있잖아. 그, 그 여러분 파르페 만드는 거. 파르페 만드는 거 본 적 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와, 유튜브 많이 보는구나. 그 동대문 파르페 할아버지 그 봤지, 영상? 와, 완전 통하고 있어, 나랑. 동대문 파르페 할아버지 영상 봤어? 오! 찬영아, 관심 없어? 아, 있어. 이거 먹는 거, 이거. 어쨌든 이게 회전시키면 회전체가 될 수 있어. 그럼 이, 이 삼각형을 회전시키면 원뿔이 되는 거지. 여기가 원래 그 A, O, B인데 이 삼각형을 회전하면 이런 원뿔이 되는 거야, 지금. 근데 이 회전체의 부피가 삼 루트 삼 파이래. 오케이? 힘내세요. 좀 어려운데. 원뿔의 부피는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야. 원뿔의 부피가. 그럼 지금 이 길이를 제가 R이라고 해볼게요. 이걸 H라고 하고. 야, 지금 힘내야 돼. 그 좀 어렵다. 그러면은 삼분의 일 곱하기 파이 R 제곱 H가 돼. 근데 이게 지금 문제에서 뭐랬냐면 삼 루트 삼 파이랬어. 부피가. 그럼 삼 루트 삼 파이가 되고, 그럼 여기 파이랑 여기 파이는 없어져. 그 다음에 여기 삼분의 일 지우면 여기 구가 돼. 자, 문제에서 뭐랬냐면 이, 기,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래서 파이팅! 그러면 기울기는 어떻게 측정되냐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야. 얘분의 얘가 루트 삼이라는 거야. 힘내세요. 그럼 여기가 r이니까 여기가 루트 삼 알이 되는 거지. 그러면 이 h가 바로 루트 삼 알이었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면은 루트 삼을 지워줄게. 루트 삼을 지워주면, 야, 그 망한 것 같다, 지금. 어디서? 어? 루트 삼을 지워주면 이게 됩니다. 야, 지금 어디선가 아, 야! 배신당했어. 제가 너무 빨리 풀다가 놓쳤는데 X축을 회전축으로 하래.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리는 거야, 파르페를. 그럼 이렇게 돌리니까 이게 약간 아씨, 약간 어, 미안해, 지우야, 지금 다 적었는데 미안해. 이렇게 낮은 파르페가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여기가 루트 삼 알이고 여기가 R이에요, 지금. 이렇게 돌리니까. 그러면은 삼분의 일 곱하기 다시, 다시 해야 돼. 요거 제곱하면 삼 알 제곱 곱하기 R 곱하기 파이. 이게 지금 삼 루트 삼 파이라는 겁니다. 파이 파이 지우고요. 삼분의 일 삼 지우면 r 세제곱이 삼 루트 삼이다. r은 루트 삼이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r이 루트 삼일 때 루트 삼을 세제곱하면 잭기럽이 됩니다. 그럼 여기가 루트 삼이고 여기가 삼이겠죠? 그러면 여기 이 길이는 일 대 루트 삼 대 이니까 이 루트 삼이 나오게 된다. 정답은 에이비의 길이가 이 루트 삼이다. 야, 오늘 영상 이거 제가 오늘 바로 보낼게요. 그럼 이제 다음 숙제할 때 해주시고 숙제를 내겠습니다. 숙제. 와, 지금 야 잠깐만 이거 야 내가 어디까지 나간댔어? 여기까지 나간댔어 오늘?
숙제가 여기까지.
욕심이었어. 나갈 수가 없었어. 미안해. 근데 하지만 저는 다음 시간에 반드시 이십일 조까지 나갈 겁니다. 약속합니다. 이십일, 이십일, 이십일 번, 이십일 쪽, 이십일 쪽 좋아요. 이십일 쪽까지 숙제입니다. 여러분 오늘 너무 고생했어요. 질문이 있다면 남아서 해주세요. 고생했습니다.